안녕하세요. 아, 오늘 인터뷰하러 오기로 하셨죠? 아, 저는 한남 아카데미 팀의 젤라라고 합니다. 아, 저희 팀은 프렌즈 아카데미 연습장, 그리고 프렌즈 스크린의 스크린 게임, 그리고 용품 판매, 카페까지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팀이에요. 한번 따라오시겠어요? 여기는 레슨도 받을 수 있고 연습도 할 수 있는 타석이에요. 여기 룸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주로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많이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어플 연동해서 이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키오스크마다 이렇게 큐알 로그인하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자기 로그인을 하시고 롱게임, 숏게임, 피팅까지 다 나인홀까지 게임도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이쪽으로 따라오실래요? 여기는 피팅샵이고요. 어, 주로 그립을 바꾸거나 또는 뭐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바꾸고 싶거나, 그리고 여기 스윙 영상을 통해서 자기 맞춤형 클럽으로 제작도 할 수 있어요. 저희 피터님들이 실력이 워낙 좋으셔가지고 아주 유명하시답니다. 여기는 타석이 열 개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레슨도 받으시고 연습도 많이 이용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용품샵이거든요. 저희가 종류별로 다 있는데 주로 액세서리도 많이 구매하시는데 제일 인기 있는 거는 블랙 후디 드라이버. 이게 제일 인기가 많거든요. 아, 그럼요. 카카오VX 크루면 이십 퍼센트 할인도 들어갑니다. 아, 따라오실래요? 아래층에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래층에는 저희 프렌즈 스크린 스크린 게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어, 저희가 룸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가족분들 또는 친구분들이랑 오셔가지고 피씨방이나 노래방처럼 이렇게 게임으로 많이 이용도 하시거든요. 삼만 원에서 십팔 원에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프렌즈 스크린 스크린 게임하는 공간이에요. 저희 프렌즈 스크린 한남점이고요. 그리고 캐릭터 이름을 따서 라이언방, 프로도방, 콘방, 제이지방 이렇게 방이 총 네 개가 있거든요. 프로도방으로 한번 가서 보시겠어요?
방이 정말 넓고 잘 돼 있죠. 이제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주로 게임도 하고 연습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방마다 특징은 트랙맨이 설치되어 있어서 스윙 영상을 보고 게임을 하거나 연습을 할 때 스윙 교정도 할 수 있거든요. 저희가 시설도 깨끗하고 굉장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골프를 처음 접하시는 골린이 분들한테는 아주 쾌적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을 혼자 할 수는 없고 다 같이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동료도 만들어주고 저를 이끌어주는 멘토도 만들어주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감사합니다. 잘 가요. 주차는 해드릴게요. <laughs>